안녕하세요. 남경혜입니다. 한식조리기능사 시험에서 수험자들이 유의해야 할 사항과 감점 요인을 알아보고 여러분들이 합격하실 수 있는 팁을 드리겠습니다. 콩나물밥의 감점 요인을 말씀드리겠습니다. 자, 콩나물밥을 출제가 되면은요. 자, 우선 밥 짓기가 중요한데요. 자, 밥쌀은 충분히 불리셔야 되고 콩나물은 꼬리를 꼭 따셔야 됩니다. 지금 꼬리가 없죠. 그 다음에 소고기는 가늘게 채 썰어서 불고기 양념을 해주셔야 됩니다. 그런데 간장을 많이 쓰시면 안 되고 오 그램 정도의 간장을 쓰시고 밥이기 때문에 설탕을 빼고 불고기 양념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. 그리고 밥이 다 완성되면 골고루 잘 저어서 푸시는데 큰 이런 그 냉면 그릇을 준비하셔서 전체 밥이 이렇게 좀 조화롭게 너무 쏠리지 않게 이렇게 골고루 퍼주시고 콩나물과 소고기와 이렇게 전체적인 균형을 맞춰주시면 될 것 같아요. 제일 중요한 거는 밥 짓기입니다. 그래서 쌀알이 충분히 호화가 되어야지만 됩니다. 자, 이 작품인 경우에는 불고기 양념을 너무 강하게 해서 지금 밥이 전체적으로 갈색이 나 있는 편입니다. 그리고 너무 불을 세게 하셔가지고 지금 콩나물이 너무 익어서 이렇게 실처럼 됐어요. 그래서 불 조절을 잘 해주셔야 됩니다. 이렇게 담는 거는 이런 정도로 담아주시면은 아주 잘 담겼습니다. 자, 이 작품은 어, 소고기가 고명이 아닌데 이렇게 위에다 올려놓으셨고, 일단은 이 작품은 밥이 익지를 않았어요. 쌀이 덜 익어서 이 작품은, 어, 저희가 미완성 내지는 탈락의 원인이 됩니다. 이 작품은 지금 담는데 너무 성의 없이 담아져 있고, 지금 이것도 쌀알이 익지를 않아서 지금 예, 미완성이 되겠습니다. 그리고 콩나물과 고기와 요 쌀과 좀 조화를 이루어야 되는데 콩나물만 너무 위에 올라와 있어서 이런 것들은 좀 속으로 이렇게 좀 넣어주시고 조화롭게, 그리고 가운데로 좀 이렇게 모아주는 정도로 이렇게 담아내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이 작품은 일단 물이 너무 많아서 밥이 질어진 상태고요. 또 불고기 양념을 너무 강하게 하셔서 지금 밥이 전체적으로 간장색이 많이 났어요. 그래서 이 콩나물밥은 간장 양념을 따로 해서 비벼 먹는 음식이기 때문에 이 밥 자체에는 간을 그렇게 강하게 하지 않습니다. 그래서 불고기 양념을 살짝 해서 같이 이렇게 끓여 주셔야 됩니다. 이 작품도 지금 쌀알이 제대로 호화가 되지 않아서 덜 익은 상태입니다. 이렇게 되면 우리가 미완성으로 탈락의 원인이 됩니다. 그리고 다른 부분들은 좀 이렇게 조화롭게 담아진 것 같은데 제일 중요한, 자, 반드시 익혀내야 된다고 했기 때문에 이 부분에서 예, 탈락의 원인이 되겠습니다.
오늘은 홍합초의 감점 요인을 말씀드리겠습니다. 어, 홍합이 그렇게 많은 숫자가 주어지지 않기 때문에 우리 홍합에 이제 이거 손질을 잘 하셔야 되는데요. 어, 지금 여기 있는 다 제거를 한 건데 수염이라던가 이런 거 제거하셔서 일단 졸이시는데 간장 소스를 먼저 만드셔서 마늘과 생강을 넣으시고 한번 끓여주신 다음에 홍합을 넣으시면 되는데 너무 오래 주-, 졸여주시면 안 되고 이것처럼 홍합이 조금 모양이 살아있을 때 끝내주시고요. 홍합 초기 때문에 홍합이 제일 많이 보이도록 이렇게 담아주시면 됩니다. 그리고 담으실 때, 어, 마늘과 생강과 이렇게 대파가 들어가는데 마-, 생강은 빼시고 마늘은 이렇게 같이 담아주셔도 되고요. 어, 실, 뭐, 대파는 양쪽에 이렇게 이 센티미터 통으로 마지막에 넣고 졸여서 이렇게 양쪽에 담아주시면 되겠습니다. 주재료가 가장 많이 보이도록 이렇게 오목하니 담아주시고 국물은 꼭 이렇게 밑에서 이렇게 기울였을 때 흘러내리도록 한 큰술 정도 같이 담아서 내시면 예, 합격할 수 있겠습니다. 지금 일단 생강을 이렇게 같이 내셨고요. 그리고 주재료가 이렇게 보이지 않게 이런 부재료들을 위에다 이렇게 올려놔서 주재료가 이렇게 가려졌습니다. 그리고 이렇게 조림인데도 불구하고 국물이 보이지 않네요. 이런 것들은 감점 요인이 되고 이 생강은 꼭 빼고 제출을 하셔야 됩니다. 자, 이 작품은 지금 국물도 이렇게 조림장도 조금 남겨서 제출을 하셨고요. 자, 마늘과 이렇게 대파 이런 것들이 조화롭게 이렇게 올라가 있습니다. 그런데 담으실 때 이 홍합도 이렇게 안쪽으로 이렇게 이렇게 해서 좀 속이 안 보이도록 이렇게 이런 것들은 뒤집어서 이렇게 예, 통통한 면이 위로 보이도록 담아주시면 예, 되겠습니다. 그 다음에 이 작품은 음, 너무 오래 졸여서 홍합이 다 너무 작아진 상태예요. 그리고 색깔도 너무 진하고 이렇게 하시면은 우리 탈락의 요인이 되겠습니다. 그리고 조림장인데 너무 많이 졸여서 국물도 남아있지 않네요. 이런 것들은 어, 탈락의 요인이 되겠습니다. 너무 오래 졸이셨습니다. 그 다음에 이것도 주재료인 홍합을 이렇게 다 가려 놓으시면 안 되고 이런 것들은 이렇게 옆으로 놓으셔야 됩니다. 그리고 가장 담으실 때 이렇게 통통한 쪽이 위로 올라오게 담으시고 예, 홍합 위주로 이렇게 위에서 보이도록 이렇게 담아주셔야 됩니다. 이것도 조림장인, 조림인데 국물이 남아있지 않아서 감점 요인이 되겠습니다. 네, 이 작품은 홍합초인지 이게 생강초